정선과 태백의 모든 레저와 관광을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곳. 정선의 풍부한 관광 인프라와 태백의 대자연 속에서 사계절 즐거움을 누립니다. 국내 최초 라마다 호텔 앤 리조트가 정선과 태백의 사계를 깨웁니다. 연 천만 관광객 수요를 독점하라. 수려한 대자연과 다양한 레포츠의 고장 정선 태백에 대한민국 최초 정선 태백 유일의 라마다 호텔 앤 리조트가 옵니다. 사계절 비수기가 없는 천혜의 관광지 정선 태백에서 세계적인 브랜드 라마다 호텔 앤 리조트의 특급 서비스와 한 차원 높은 가치를 직접 느껴보십시오. 상쾌한 공기와 맑은 물이 흐르는 대자연 속에서 다양한 체험활동을 즐길 수 있는 레저 스포츠의 중심. 강원 라마다 호텔 앤 리조트는 강원랜드, 워터월드, 삼육오 세이프타운 테마파크, 레이싱파크, 하이원 스키장, 오투 리조트 등 다양한 레저 체험활동을 무료 리무진 버스를 통해 이십 분 이내 거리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태백 고원 자연휴양림, 황지연못, 범용수, 태백산 눈축제 등 빼어난 자연환경과 다채로운 축제가 삼백육십오 일 펼쳐져 연 천만 관광객 수요를 자랑합니다. 전 세계 육십육 개국에서 약 칠천여 개의 호텔을 운영 중이며 가장 많은 체인 호텔을 보유한 세계적인 호텔 그룹 윈덤의 대표 브랜드 라마다는 세계적인 브랜드 등급으로 철저히 관리되고 있습니다. 라마다 호텔 앤 리조트는 라마다 브랜드 중에 상위 브랜드로서 규모와 품격이 일반 라마다보다 뛰어납니다. 특히 윈덤 호텔 그룹의 아시아 에이전시 및 라마다 한국 공식 에이전시인 사나 에이치엠이 직접 운영을 맡아 세계적인 명성의 전문적인 운영 노하우로 높은 투자 수익과 뛰어난 안전성을 보장합니다. 강원 라마다 호텔 앤 리조트에서 월드와이드 브랜드 파워와 품격을 직접 느껴보십시오.
강원 라마다 호텔 앤 리조트는 라마다 상위 브랜드의 품격과 가치에 걸맞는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한 공간 연출과 고품격 인테리어를 자랑합니다. 특급 리조트에서만 운영되는 글램핑장, 대규모 야외 수영장, 고급 스파 등 고품격 부대 시설과 대규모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최첨단 컨벤션 센터를 갖춰 호텔 내에서도 편안한 휴식과 레저를 즐길 수 있는 컨벤션 앤 엔터테인먼트 리조트입니다. 반값 분양가로 정선, 태백을 모두 누리는 투자 신세계. 강원 라마다 호텔 앤 리조트는 기대를 뛰어넘는 높은 희소가치를 자랑합니다. 이미 준공되어 운영 중인 호텔로 준공 리스크 제로. 실투자금 사천만 원대, 연 십일 퍼센트 이상 기대 수익률. 오 년간 수익 보장, 수익금 육 개월치 선지급. 구매 즉시 수익 발생, 잔금 납입 시 즉시 이전 등기. 국내 및 전 세계 라마다 호텔 연계 연 삼십 일 객실이용. 라마다 한국 에이전시 직접 운영. 이처럼 다양한 혜택과 높은 신뢰를 갖춘 강원 라마다 호텔 앤 리조트는 천만 관광 수요를 독점하며 당신의 미래를 밝혀줄 것입니다. 대한민국 최초 강원 라마다 호텔 앤 리조트의 한 차원 높은 품격. 레저 관광의 중심 정선 태백에 위치한 고품격 컨벤션 앤 엔터테인먼트 리조트 강원 라마다 호텔 앤 리조트에서 수려한 자연의 절경을 만끽하고 다양한 레저와 사계절 축제를 즐겨보십시오. 특급 부대 시설과 정선 태백의 모든 명소를 이십 분 내로 다 누릴 수 있는 곳. 진정 격이 다른 가치. 당신의 품격을 더욱 높여줄 단 하나의 선택. 바로 강원 라마다 호텔 앤 리조트입니다.
태백은 겨울철 최고의 관광지로 유명한데요. 눈 축제를 앞두고 태백산은 벌써부터 겨울 관광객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. 이용철 기자입니다.
눈 덮인 겨울 태백산. 산세가 험하지 않은 데다 등산로도 길지 않아 겨울철 최고의 관광지로 꼽히고 있습니다. 휴일과 주말에는 전국에서 수천 명의 등산객이 몰리고 있습니다.
그 이번에 눈도 눈이 가장 많이 내릴 줄 알았는데 좀 오다 말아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눈이 많이 그래도 바닥이 많이 깔려 있어서 지금 풍경도 되게 좋고 되게 올라오는 게 보람이 느껴집니다.
낙동강의 발원지 황지연못은 밤마다 별천지로 바뀌는데 형형색색의 조명이 겨울밤 볼거리를 선사하는 별빛 페스티벌도 지난달 시작했습니다.
대표적인 겨울 축제인 태백산 눈축제는 오는 이십삼 일 시작됩니다.
찾아오시는 그 관광객들을 위해서 많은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
전국에서 가장 높은 해발 팔백오십오 미터 추전역에서 겨울을 만끽할 수 있는 눈꽃 열차까지. 계속되는 한파에도 관광객들이 몰리면서 겨울도시 태백이 활기를 찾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용철입니다.